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역에서 도보로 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초월역뿐만 아니라 도곡초등학교, 초월중학교를 도보 통학합니다. 여기는 한 층에 한 가구씩입니다. 그래서 4층 복층인데요. 방이 무려 5개가 나옵니다. 또한 층간소음 스트레스 받았던 분들 여기 오셔서 조용히 살 수가 있겠죠. 왜요? 한 층에 한 가구, 그래서 앞집이 없습니다. 자, 주차는 2대 가능하고요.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 타시면 엘리베이터도 13인승이에요. 굉장히 크네요. 총 4가구인데 한 건물에. 그러니까 입구 쪽에도 이런 공간은 잘 활용하면 짐 같은 것도 둘 수 있겠죠. 자, 현관 열고 들어오시면 우측에 신발장 그 안쪽으로라도 쭉 빠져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되어 있고요. 자, 마루는 헤링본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우측에 보면 히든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장점이에요. 그래서 위에 에어컨 보셨고, 이렇게 문 열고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첫 번째 좌측에 침대 위에 에어컨 있죠. 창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커튼 다 드리겠습니다. 붙박이장 화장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침대에서 이렇게 누우시면 밖에 view도 잘 보입니다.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바깥에서 안에 안 보입니다. 화장대, 붙박이장 안에도 수납장이 쫙 짜져 있어요. 끝까지. 여기 좌측의 상부 쪽에도 수납장 짱하면 정말 넉넉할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욕실 샤파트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달려 있습니다. 단차되어 있어서 물 위로 안 올라오고요. 줄눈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각 방마다 개별 난방이 됩니다. 자, 거실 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어요. 주방 쪽 보겠습니다. 주방 쪽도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에어컨은 주방 쪽, 거실 쪽도 따로 있습니다. 안방에도 있고 아래층만 총 3대죠. 식탁 6인용 두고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창이 많아갖고 개방감이 좋아요. 자, 주방도 보시게 되면 디귿자 주방이고요. 냉장고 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인덕션, 그리고 정면에는 전자레인지 쿡탑, 오른쪽에는 식기세척기 들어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자, 미드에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벽면 쪽도 그 전기 콘센트 아래쪽에 단자함도 있고요. 자, 개수대 LTK 구조죠. 아, 상당하네요. 아래 면적만 해도 한 33평이 됩니다. 그러니까 넓은 집이죠. 자, 거실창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동남향입니다. 동남향. 창이 쫙 되어 있어서 개방감은 상당히 좋아요. 정말 살고 싶은 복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입니다. 요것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창호는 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어요. 네, 각 방마다 개별 난방돼서 또 좋죠. 요 고무 패킹을 두어 가지고서 문 닫을 때 꽝꽝 소리 안 납니다. 네, 여긴 공용 욕실, 아래쪽은 조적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파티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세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여긴 다용도실 보조주방 들어가 있고요. 보일러통 앞에 건조기 세탁기 올리시고 양쪽을 다 사용하면 되겠죠. 정말 멋스러운 복층이네요. 무엇보다도 한 층에 한 가구 좋습니다. 자, 계단도 바깥에 빠져서 방 다 살렸고요. 자, 올라오시게 되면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걸어다니는데 지장 없고요. 하늘창이 또 되어 있어서 채광도 좋네요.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이 안쪽에 여기 문 달면 침대 있죠? 여기도 방으로 하늘창 되어 있어서 네, 상당히 좋네요. 밤하늘에 별이 보일까요?
거실 상당히 넓습니다. 층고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봐도 여기도 문 달면 또 방이 나옵니다. 그래서 방 총 5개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으로다가 수납장 짜서 짐 같은 거 두셔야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창호되어 있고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뷰가 정말 좋은 복층 현장입니다. 자, 지하철역, 초중학교 도보 가능한 현장이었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